어, 일, 일 떴어요. 일 떴어요. 일 떴어요. 나니야, 제발 떠라. 나니다! 자, 반갑습니다. 모든 볼러분들, 헌터입니다. 어, 오늘은 어김없이 다 찾아온 상자깡 나니를 뽑으려고 왔습니다. 아, 나니를 뽑아야 되는데 안 뽑혀가지고 아, 돌아버릴 것 같습니다. 아, 상자깡을 지금 삼 탄째인가요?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특별 상품으로 이렇게 스타포인트로 메가 상자를 팔더라고요. 두 개를 묶어가지고 어, 아무래도 이걸 좀 깔, 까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이 위에 거는 지금 못 까고요. 왜냐면 어, 이 오백, 오백 피피가 대형 상자입니다. 그래서 받기 좀 애매하고요. 그냥 이거 여덟 개랑 이 메가 상자, 예, 메가 상자를 까는 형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확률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률은 이렇습니다. 영웅 블러 영 점 오팔삼칠 퍼센트, 그리고 스타파워 일 점 영육육칠 퍼센트 이것뿐입니다. 가젯은 다 모았고요. 어, 나니 빼고 다른 블러는 다 있기 때문에 영웅 블러, 스타파워 이거밖에 확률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뽑아야겠죠. 무조건 뽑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, 뽑아야 되는데 힘들어 죽겠습니다. 갑시다. 일단 대형 상자 세, 네 개째. 어, 일, 일 떴어요. 일 떴어요. 일 떴어요. 아, 제발. 스타파워야, 나니야. 이거 둘 중 하나입니다. 제발. 나니야, 제발 떠라. 나니다! 어, 감사합니다. 씨. 아, 나니 뽑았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일단 나니 뽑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. 아, 이렇게 빨리 뜰 줄 몰랐거든. 영 점 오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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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뭐, 몇 퍼센트고? 아, 모르겠습니다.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였는데 뽑았습니다. 대형 상자 네 번째 반인가요? 그거만 뽑았네요. 아, 저 스타파워인 줄 알았거든요. 기대도 안 했는데. 일단 나니 잠금 해제했고요. 이거 피피 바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핀 받고 이 상인, 어, 또 일 떴거든요. 일은, 일은 스타파워겠죠? 누구 스타파워죠? 강화, 가성장, 나이스. 이거, 이거 적폐 스프라우트 스타파워 좋습니다. 일단 핀까지 받고 상인게일은 다음 영상이 상인게일 만든 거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나니 떴어요.
감사합니다. 아, 나니 떴고요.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거 깔 이유가 없겠죠? 메가상자? 깔 이유가 없어요. 왜냐하면 어, 안 깔, 안 깔 거예요. 스타포인트 아껴서 그냥 스킨 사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저거 나, 나니를 뽑으려고 일부러 뭐 뽑을까 말까 고민했던 건데 어, 안 까, 안 까도 되겠네요. 감사합니다. 자, 나니를 얻었고요. 칠 렙까지 찍어놨습니다. 와, 감사합니다. 와, 뭐야, 안 뜨는 줄 알았는데 떠, 뜨긴 떴네요. 뜨긴 떴습니다. 네, 역시 저는 뭐 델놈인가 봅니다. 그리고 이 스타파워까지 하나 더 얻어가지고 기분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아, 나니 뽑았습니다. 나니 껴봐야죠, 이럴 때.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끼겠습니까? 나니 뽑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오늘, 오늘, 어, 영상은 대만족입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, 안녕!